안녕하세요. 장사인 배려하는 남자 장배남 인사드리겠습니다.
학생인 학부모들로부터 교권 침해를 당해본 적이 있다.
최근 들어 학생이 교실에서 교사를 폭행하고 초임 교사가 학교 안에서 극단적 선택을 하는 일까지 생기면서 교육계 내부 공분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나는 뚱뚱하고 못생긴 선생님이 싫다.
선생님을 주먹으로 얼굴을 때려서 뭐 뼈를 부러뜨리고 하더라도 계속 학교를 다니고요.
그 다툼이 있거나 반이 혼란스러울 때 떼어나올 수도 없고 소리를 지를 수도 없고 뭐 그 아이를 혼낼 수도 꾸짖을 수도 없거든요.
최근 교사들의 극단적인 선택이 이어지면서
너만 정신과 다니는 거 아니야. 우리 다 집단 우울증 같아. 이런 얘기도.
사건이 되게 연달아 올라오고 있어요. 근데 이게 교단에서뿐만이 아니고 모든 조직에서 다 팽배하게 있는 어떤 것 때문이라는 게 느껴져서 우리 이제 PD님한테 요청을 드린 겁니다.
최근에 두 달 사이에 그런 사건이 벌써 거의 9건에서 10건 정도가 일어났고 예전에 있던 일까지 이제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른 상태거든요.
맞아요.
그럼 요즘에 약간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이유가 어떤 것 때문이라고 생각하세요?
제 생각에는 늘 있어 왔어요, 이런 문제는. 근데 저도 이런 일을 겪어왔었어요. 예를 들면 군 생활을 했단 말이에요. 군인이란 거는 어떤 조직의 중간 리더예요. 항상 뭐 소대장이 됐던 중대장이 됐던 대대장이 됐던 다 똑같이 어떤 겪는 어떤 문제가 있어요. 그 문제를 교사분들도 똑같이 느꼈을 것이다. 학부모들의 갑질, 그리고 선생님한테 따르지 않는 아이들에 대한 어떤 그런 행동들, 이런 거에 대해서 선생님들을 보호해주거나 대변해줄 수 있는 원칙이나 기관, 뭐 사람이 없다. 그로 인해서 이제 이런 일이 발생하는 걸로 보여요. 예전에 그 도가니라는 영화 이런 게 이슈가 되면서 역으로 아이들 인권에 대한 게 너무 강조가 되지 않았나? 그래서 어쨌든 균형을 맞춰가고 있는 시기로 보이기는 해요.
그 중간에 계신 분들이 힘들어지는 그런 이유가 어떤 것 때문이라고 생각하세요?
그 이유는 딱 하나예요. 리더인데 책임만 있고 권한이 없을 때 흔히 발생하는 문제예요. 책임만 있고 권한이 없다는 건 사실 리더십을 요구할 수가 없어요. 자, 근데 저는 이게 유독 교단에서 많이 보이는 이유는 사랑과 포용이라는 단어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상상을 해봤어요. 이런 사건이 있을 때 피해 당사자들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하나같이 이야기하는 게, 어떤 일이 있을 때마다 교사분들이 직접 해결해야만 하는 상황에 처한 게 많았어요. 내가 중간 리더면 그 위에 상위 리더가 있단 말이에요. 문제가 발생했어. 그러면 아래서는 또 굉장한 또 갑질이 올라와. 찌르면은 가만히 있으면 뭐다? 또 찌르려는 게 어떤 사람들의 심리가 있단 말이에요. 그게 푹푹푹 올라오는데 차상급자는 그러니까 선생님이 사랑과 포용으로 리드를 하셔야죠. 이제 이런 상황이 아마 계속 펼쳐졌을 것이다.
지금 현행 법상으로 교원지위법이 있거든요. 이게 선생님들한테는 쉽지가 않은 거예요. 교사가 어떻게 아이를 신고를 할 수가 있냐. 학생에 대해서 이해하고 뭐 감싸야지. 이제 이런 분위기가 형성이 되다 보니까.
자, 근데 사랑과 포용이 단어가 굉장히 좋단 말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이제 저항을 못 하는 거야. 아, 내 어머니, 내 어머니 계속 하는 거예요. 이거를 끊지를 못 한단 말이에요. 권한이 없어서. 그 결과다.
자, 그래서 이런 말이 있어요. 이건 잘 들어야 돼. 권한과 책임은 지팡이의 양끝과 같다. 무슨 말인지 알아요? 지팡이는 항상 양끝이 있죠. 한쪽 끝이 없는 지팡이는 없단 말이에요. 항상 권한이 있으면 책임은 따라오는 거예요. 책임이 있으면 권한도 줘야 되는 거예요. 권한이 없는 책임, 책임이 없는 권한, 이 두 개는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중간 리더들, 특히 교사분들, 권한은 없고 책임만 있을 때, 그 책임이 너무 클 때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일이다. 이게 비단 교사분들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니고 지금 최종 오너가 아닌 이상 누구든 다 중간 리더 역할을 해요. 그렇죠? 근데 그 조직이나 단체가 권한과 책임에 대한 개념이 없으면 다 겪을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오너분들이나 혹은 사장님들이 있다면 중간 리더들한테 책임과 권한을 동시에 주는 건 너무 당연하다. 그걸 주지 않으면 리더십을 요구하면 안 돼요. 비영리 단체 혹 뭐 동호회나 이런 취미 모임 같은 경우는 인간적인 면모만으로도 리더십이 가능해요. 어떤 강제성이 없이. 근데 특히 영리 조직, 그리고 누군가를 확실하게 어떤 목표를 이끌어야 되는 사람, 교사분들이죠. 이 아이들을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어줘야 되는 목적이 분명하게 있단 말이에요. 자, 근데 책임만 있고 권한이 없어. 이 목적지로 갈 수 있을까? 사랑과 인간적인 면모만으로? 절대 불가능해요. 왜 사랑과 그런 인간성 좋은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볼게요. 만약에 대통령한테 공권력이 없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수많은 요구들이 들어올 거예요. 푹푹. 말도 안 되는 요구들. 대통령이니까 넓은 아량으로 포용하셔야죠. 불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교사분들 보세요. 한 반에 아이들이 몇 명이에요? 최소한 30명, 요즘엔 20명, 그렇죠? 그 아이들 뒤에는 또 누가 있어요? 학부모가 있죠. 몇 명씩 있어요. 대부분 2명씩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책임지는 게 이 아이들 곱하기 3을 해야 돼요. 만약에 한 방에 아이들이 20명 있다면 60명을 책임져야 돼. 근데 권한이 없어. 불보듯 뻔하죠. 모든 아이들이 다 올바르고 개념이 완성돼서 교사들의 어떤 이야기를 이해해서 잘 따라오는 그런 인격체일까요? 아니란 말이에요. 형성해 가는 단계예요. 그러면 당연히 훈육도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혼낼 수도 있어야 돼. 채찍과 당근이 함께 해야 돼.
중간형 리더의 경우에는 권한을 안 주고 책임만 줘서 그렇다고 했는데 이걸 다른 말로 돌리면 결국 상위 책임자가 자기 책임을 회피해서 생기는 거예요.
맞아요. 그런 것도 많죠. 당연한 거야. 특히나 이런 게 좋은 목적으로 만든 조직들, 뭐 공무원도 그럴 수 있고요. 서비스 정신, 희생 정신, 경찰도 있을 수 있고요. 특히 선생님이 더 그렇죠. 사랑과 포용으로 해야가는 대명사니까. 그러니까 그 책임감이 엄청났을 거라고 느껴져요. 올바로 된 교권이라면 선생님이 능력이 어떻건 직책과 위치에 대한 권한은 당연히 줘야 돼요. 거기에 대한 평가는 추후에 하는 거예요. 잘하면 승진, 못하면은 다른 쪽으로 전근을 보낼 수도 있고 역할을 바꿀 수도 있고, 그렇죠? 근데 문제는 아이들을 이끌어야 되는 그런 위치에 두면서 권한은 뺏어가는 거예요. 그 이제 결과물이라는 거죠. 현재 이 모습이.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저는 이게 소외됐던 아이들을 보호하고자 했던 어떤 인식들이 역으로 교사분들의 교권을 침해하는 쪽으로 됐지만 이런 이슈가 되면서 중간이 맞춰질 것이다. 발전하는 모습은 항상 이렇거든요. 한쪽이 부당함을 당하면 또 이게 강해지면서 반대쪽이 부당함을 당하고 이슈가 되면서 이제 맞춰진단 말이에요. 이제 그거를 바라보고 있는 거죠. 좋은 길로 가야겠죠. 그렇다면 왜 오너들이 중간 리더들한테 권한은 주지 않고 책임만 줄까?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해요? 박 PD는?
자세히 생각한 적이 없어가지고.
그렇죠.
네.
근데 생각해야 돼. 왜? 언젠가 오너가 될 거, 중간 리더가 될 거 아니에요. 왜냐면 제가 생각했을 때 오너 눈에는 중간 리더들이 다 미흡해 보여. 다 미흡하기 때문에 권한을 함부로 주려고 하지 않아요. 남용할까 봐 혹시라도. 근데 여기서 오너들이 알아야 돼요. 그러하기 때문에 권한을 주지 않으면 권한을 가지고 있을 중간 리더는 거의 없어요. 이 오너보다 뛰어나지 않는 이상. 자, 그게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는 이런 오너도 있어요. 중간 리더의 성장을 경계하는 리더도 있어요. 내가 유능해야 이들을 통솔한다고 착각하는 오너들이 있어요. 내가 이들보다 뛰어나야 이들이 내 말을 따를 것이다. 중간 리더가 성장하면 내 권위가 떨어질 것이다. 내 말을 안 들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오너들도 있어요. 이거는 정말 작은 마인드예요. 진정한 오너는 나보다 여러모로 훌륭한 사람들을 옆에 두고자 하는 사람이에요. 우리가 예전에 삼국지나 초한지 이런 거를 봐도 훌륭한 오너 옆에는 훌륭한 참모가 있었어요. 그리고 훌륭한 오너는 항상 참모한테 의견을 물어봤어요. 그리고 인재에 대한 욕심이 많았단 말이에요. 반면에 패망하는 왕을 보면 나보다 무능한 사람을 휘하에 두고 싶어 했어요. 나보다 유능한 모습이 보이면 배척하고, 우리나라에도 있죠. 위대한 위인 중에 성웅 이순신 장군, 그분의 유능함이 두려워서 계속 유배 보내고 이간질하고, 우리가 보면 역사를 보면 알잖아요. 반면에 한나라의 한고조 유방, 초나라의 항우보다 여러모로 부족했단 말이에요. 근데 항우는 본인의 능력을 너무 믿었고, 그래서 유능한 한신 같은 이런 인재들도 볼 줄 몰랐고, 근데 유방은 조금 본인이 무능한 걸 알았기 때문에 유능한 사람들을 계속 찾아다녔고, 그리고 그들이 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군권을 줬고, 그래서 한신이 북쪽을 다 정벌하고 유방한테 갖다 준 거 아니에요. 그쵸? 자, 그래서 이야기가 길었는데 중간 리더들이 성장하도록 기꺼이 도와야 돼. 나보다 더 청출어람 하도록. 아, 그러면 이들이 날 우습게 보지 않느냐? 그러니까 오너가 해야 될 일은 신뢰를 주는 일이에요. 잘나야 되는 게 아니고, 많이 알아야 되는 게 아니고.
그러면 중간에 계신 분들이 그 내 권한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면 어떤 식으로 행동을 해야지 이렇게 얻을 수 있을까요?
역사적인 사례 봐도 무능한 그런 임금 옆에 충언이나 간언을 하는 지혜로운 사람 보면 항상 역사의 얘기를 가지고서 설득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나부터가 많이 알아서 그런 사례를 많이 이야기를 해주면 돼요. 아무리 무능한 왕이라도 어느 정도는 따라요. 근데 그냥 뭐 핍박을 해버리면 어쩔 수 없죠. 그러면 빨리 나와야지, 그 조직을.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고 오너분들이 정신을 차려야지. 만약에 제가 하는 말에 해당되는 오너가 있다면. 그리고 세 번째 이유 또 있어요. 오너들이 왜 중간 리더한테 권한을 안 주고 책임만 막 강요할까? 세 번째는 경영을 이해 못하는 거예요. 제가 지금 말한 게 어떻게 보면 다 경영이에요. 오너들의 많은 사람은 직원을 뽑고 수익이 발생하면 내가 경영자라고 생각을 해요. 정확하게 말하면 그건 경영자가 아니에요. 그냥 돈을 벌고 있는 거지. 근데 경영이란 건 결국에는 확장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우리 회사도 확장을 해야 되겠죠. 그러려면 유능한 중간 리더를 뽑아야 되는 게 당연해요. 근데 이제 이런 개념이 없는 거예요. 그냥 직원들이 많이 있고 회사에 돈이 벌리니 나는 경영자야 라는 생각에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이런 얘기는 아예 관심이 없는 거예요. 어쩌면 또 이 영상을 보면서 네가 뭘 알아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어쩔 수 없는 거죠.
대표님도 그 중간 관리자 역할이었을 때가 있었을 텐데, 네, 그럼 그때 약간 이런 비슷한 일 겪은 적이 있으세요?
누구나 다 있죠. 저는 그때 현명치를 못해서 싸웠어요. 근데 그것도 잘하는 게 아니야. 내가 결국엔 옳다는 게 인정이 돼도 인성적으로는 나쁘다는 인식이 당연히 생겨요. 그러면 써주질 않아. 아, 쟤는 똑똑한데 다루기 어려워. 그리고 쟤한테는 실수하면 안 될 것 같아. 이제 이런 인식이 쌓일 수 있죠. 그래서 다 역사를 보면은 선례들이 엄청 많이 빽빽히 있어요. 특히 현명한 중간 리더들이 어떻게 극복했는지를 보면 무능한 리더 아래서도 처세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현명해져야 된다. 그리고 네 번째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착한 사람 콤플렉스에 빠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그 교권을 가지고 설명을 해볼게요. 만약에 제가 차상급자예요. 학부모가 이제 막 차상급자한테 막 뭐라 한단 말이에요. 이 선생님을 잘라라 뭐 이런 막 괴롭힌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 학부모님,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또 교사가 와서 어려운 걸 얘기하면 아, 알겠다, 알겠다. 잘 지내봐. 이해 가시죠? 자, 근데 저는 이렇게 말을 해요. 착해서 훌륭한 리더가 된 사람은 없어요. 다만 잘하고 공평하고 올바른 사람이어서 좋은 리더가 된 사람은 많아요. 올바른 길을 가고 올바른 결정을 했을 때 어느 한쪽에서는 안 좋은 소리를 들을 수 있겠지만 그 교사의 차상급자라면 뭐 교장이나 교관분들이겠지만 이 교사의 권한을 찾아주면 학부모한테 욕을 먹을 거야. 감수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걸 싫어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책임을 계속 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착해지려고 하기보단 좋은 사람이 되려고 한다. 좋은 사람이 되려면 누군가한테는 욕을 먹을 수 있다. 이기적인 학부모한테는 욕을 먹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모든 오너들이. 자, 오늘 이 언론에 많이 나오는 교사분들의 사례로 원인과 리더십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은 착한 리더와 좋은 리더, 그리고 리더십에 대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이 시대의 모든 선생님들과 본인의 자리에서 고군분투 열심히 하고 있는 중간 리더분들을 응원합니다.